여러분 생각은 어떠십니까? 최저임금 10,000원 이렇게 인상해야 된다고 생각하시나요? 아니면 지금 시급 8,590원도 많다, 삭감해야 된다고 생각하시나요? 지금 현재 2021년 최저임금 때문에 최저임금위원회에서 이제 노사, 그 다음에 공익위원, 정부 이렇게 세 개 파트에서 서로 이제 논의를 하고 있는데, 주로 이제 노 쪽과 사측 이렇게 양쪽에서 지금 계속 제안을 하고 있고 서로 이제 합의점을 찾아가고 있는 상황인데요. 지난 이제 7월 1일 날 4차 전원회의가 이제 열렸습니다. 자, 그때 이제 제시한 게 얼마냐면, 이제 노측에서는 10,000원으로 인상을 해야 된다. 그래서 16.4%를 올려야 된다. 이렇게 제안을 하고요. 그 다음에 사측에서는 올해보다 2.1% 삭감한 8,410원으로, 그러니까 현재 8,590원인데 더 삭감해서 8,410원으로 내려야 된다. 이렇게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아마 언론 기사에서 보셨겠지만 지금 편의점주들도 이제 우리가 편의점주가 사장이 가져가는 돈이 알바생보다 더 적다. 그래서 이건 최저임금을 더 내려야 된다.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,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십니까? 올려야 됩니까? 내려야 됩니까? 참 이건 뭐 어느 한쪽 입장에서 맞다 틀리다를 참 가름하기 힘든 상황인데요. 뭐 예를 들어서 사측 입장에서는 지금 현재 뭐 이렇게 감염병이 전국으로 확산되면서 사업이 더더군다나 안 되는데, 특히 이제 소상공인 자영업자들 더더구나 사업이 안 되는데 여기다가 최저임금까지 올려버리면 인건비 때문에 부담 때문에 문을 닫는 데가 너무 많다. 도저히 못하겠다 이거고요. 그 다음에 노측 입장에서는 야, 시급 8,590원 갖고 어떻게 사냐, 삶을 더 올려야 된다. 10,000원 이상 올려야 된다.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 겁니다. 자, 그런데 이제 여기서 한 가지 더 우리가 주목해야 될 부분은 뭐냐면, 일단 지금 여기서 얘기하는 뭐 8,300 얼마, 10,000원 뭐 이런 것들이 일단 주휴수당은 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. 일주일에 15시간 이상 일을 하게 되면 주휴수당이라는 걸 줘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주휴수당을 여기다 합치면 뭐 이미 10,000원이 넘었기 때문에 그거를 지금 현재 빼고 얘기하는 거다라는, 그거는 좀 깔고 생각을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작년에는 얼마를 양쪽에서 불러서 얼마로 결정이 됐는지를 한번 볼게요. 작년에는요, 10,000원, 그러니까 노동계에서는 10,000원을 작년에도 주장을 했습니다. 그게 이제 그 재작년에 비해서는 19.8% 인상된 10,000원을 주장했고요. 또 이제 사측 경영계에서는 4.2% 삭감하는 8,350원을 주장했죠. 그래서 결국에는 2.9% 인상한, 그러니까 재작년에 비하면 인상분이 굉장히 뭐 낮았던 거죠. 2.9% 인상한 8,590원으로 결정이 된 겁니다.
자, 그러면 올해는 이제 어떻게 결정될지가 이제 좀 주목이 되는데, 어쨌든 결론적으로 8월 5일까지는 고시를 해야 됩니다. 그러니까 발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현재 4차 이제 전원회의까지를 마쳤고요. 이제 5차 회의를 이제 7일 날 다시 이제 개최를 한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결국에는 7월 중순 중에는, 늦어도 7월 중순 중에는 얼마로 인상될지 아니면 내려갈지를 결정을 해서 발표를 해야 되는 지금 상황에 있는 거죠. 그래서 7일 날 이제 5차 전원회의에서는 이제 양쪽 입장에서 얼마씩을 제안을 해서 이제 이게 서로가 합의가 될까, 이렇게 이제 좀 주목이 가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이 최저임금 뭐 항상 굉장히 주목거리가 되고, 그 다음에 어떻게 얼마로 결정될지가 우리 항상 초미의 관심사인데, 이번에도 뭐 5차에서 결정이 될지 아니면 6차, 7차, 8차 이렇게 더 가서 막 막바지에 몰려가지고 끝에 가서 결정이 딱 하고 될지는 한번 우리가 지켜봐야 될 상황이고요. 그 다음에 사업자 입장이건 뭐 우리 노동자 입장이건 각자 주장하는 바가 틀리진 않죠. 예, 서로가 이제 입장차가 있기 때문에 올려야 되냐, 내려야 되냐, 유지를 해야 되냐, 이 문제 가지고 이제 서로 얘기를 하는 건데, 어쨌든 지금 현재로는 4차 회의까지를 거쳐서 양쪽 다 이제 노측에서는 10,000원을 올리자라고 하고 있고, 그다음에 사측에서는 조금 삭감을 하자라고 지금 서로 양쪽 입장이 지금 대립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좀 관심 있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쨌든 7월 중순에는 결정이 되고 8월 초에는 발표까지 마무리됩니다. 그러면 2021년 최저임금이 결정이 됩니다. 자, 그리고 여기서 이제 한 가지 더 최저임금 얘기를 제가 이제 시작을 했으니까 하나 더 말씀을 드려보면, 그 각 사업장마다 최저임금을 게시하게 돼 있습니다. 이 부분을 좀 이제 간과하시는 분들이 계신데, 우리 특히 소상공인, 그 다음에 뭐 중소기업 사장님들, 주변에 이제 우리 뭐 음식점이든 어떤 가게를 운영하시는 우리 사장님들, 근로자가 잘 보이는 곳에 최저임금을 항상 게시를 하셔야 됩니다. 뭐 올해 기준을 다시 말씀드리면 2020년 기준으로는 8,590원 시급으로 하면요, 월급으로 하면 173만 5,310원, 이렇게 이 내용을 근로자가 잘 보이는 곳에 게시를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그 부분 뭐 얘기가 나왔으니까 잊지 마시고 지금이라도 게시 안 하신 분들이 있으면 좀 게시를 해 놓으시고요. 그 다음에 2021년 최저임금이 결정이 되고 이제 시행은 2021년 1월 1일부터가 되겠죠. 그때가 되면 이제 지금 최저시급과 뭐 월급으로 게시됐던 부분을 떼시고 이제 새로 게시를 하시면 됩니다. 양식은 중요치 않고요. 그 내용을 게시하시면 되는데, 최저임금위원회라는 데 들어가시면 그 안내문이 잘 이쁘게 만들어져 이렇게 배포를 하고 있으니까 그거를 좀 붙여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2020년 그 다음에 21년 최저임금 지금 관심 가는 상황입니다. 얼마로 결정될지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십니까? 예, 의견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